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평소처럼 캐릭터 가챠가 아니라 동물 가챠를 준비했는데요. 이 동물도 사실 일러스트로 유명해진 그런 동물입니다. 뭐냐면 바로 열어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죠. 사실 저는 한번 살짝 개봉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찍게 됐어요. 짜잔! 바로 스케로쿠상의 일상이라는 현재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가장 유명한 햄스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인기가 많은 햄스터입니다. 이게 이건 띠즈인데 총 라인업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고, 바로 이 햄스터인데 이 작가님이 트위터에 이 햄스터가 인간처럼 일상을 살아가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일러스트를 트위터에 올리시는데 그게 인기를 폭발적으로 얻어서 이렇게 가챠가 나오, 나오게 됐고요. 또 써진 거 보면 일 탄도 있었을 텐데 제가 일 탄을 너무 갖고 싶은데 작년 말에 발매가 돼서 지금 못 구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늦게 알았을까? 어쨌든 자, 보시면 이 햄스터는 뭐 하고 있느냐, 손에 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바로 스마트폰을 하면서 앉아 있습니다. 우리들 일상이랑 똑같죠? 여러분 아니더라도 저랑은 똑같습니다. 스마트폰 이렇게 들고 여기 화면까지 살짝 까맣게 돼 있죠? 스케로쿠 햄스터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실 이런 가챠도 있다 하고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열어볼게요. 미쳤다. 짜잔. 두 번째는 동물 잠옷을 입고 있는, 본인이 동물이면서 동물 잠옷을 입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귀엽죠? 이 표정하면 진짜 앙증맞아요. 꼬리는 또 이렇게. 진짜 아이디어가 되게 좋고, 이 스케로쿠상 일러스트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한번 검색을 해보셔도 진짜 예쁘거든요, 일러스트가. 그래서 지금 현지에서는 약간 특별전? 이런 걸로 상품도 많이 팔고 그런다는데 시국이 여기까지. 자, 세 번째는, 아, 와, 대박이다. 너무 귀여워. 짜잔. 세 번째는 이렇게 출근 준비를 하는 <laughs> 햄스터예요. 넥타이 했는데 길어서 이렇게 땅에 끌리는 표현 보이세요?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아침에 출근하려고 서류 가방 들고 있어요. 이 햄스터 스케로쿠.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출근 햄스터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열어볼게요. 어라? 아, 이거는 아예 안 열어봤구나. 아, 여러분, 얘 좀 보세요. 이 뚠뚠이 꿀벌 햄스터. 어쩜 좋아? 아, 뒤에 귀여운 날개까지 달려있고 뚠, 뚠. 너무 귀엽죠? 더듬이도 달려있어요. 와, 이 햄스터 정말 어떡하지? 진짜 귀엽다. 자, 마지막 가챠 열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짜잔! 이렇게 V를 하고 있는 햄스터입니다. 사진 찍을 때 국룰이죠. 이렇게 V. 우리들이랑 진짜 소름 끼치게 닮게 <laughs> 표현이 돼 있어요. 사진. 와, 귀여워. 뒷면은 이렇게. 짠! 이렇게 총 다섯 종 같이 열어봤고요. 제가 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설치류 매니아잖아요. 근데 이렇게 귀여운 햄스터 가챠가 나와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만족도 최고예요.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귀여운 스케로쿠상 햄스터의 일상 저랑 같이 보셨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이제 막 발매된 가챠니까 아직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귀여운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